토스가 나가고 싶을 거예요. 와. 와, 이거는, 아, 진짜 최악이죠. 자, 이거는 대각일 경우에는 일단 테란이 할만합니다. 네. 네, 내일 방송해요. 아니야, 이번에는 안전하게 할 것 같은데? 제가 예상 한번 해볼게요. 토스 3렉 합니다. 테란 2barrack command 합니다. 잘 보세요. 자, 프로토스 2barrack command. 아니, 테란 2barrack command, 프로토스 3렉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자, 지금 포지 안 짓나요? 자, 포지 짓네요. 포지 짓고 아마 입구에 포토 짓고 다시 넥서스 하나 또 올릴 것 같은데? 자, 일단 3barrack, 아, 3barrack이네. 다 틀렸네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얘네 그런 빌드 잘 쓰길래, 예측해봤지? 더블을 무조건 가야 좋은 건가요? 자, 말씀드릴게요. 2커맨드고 3커맨드고 빨리 가면 무조건 좋은 건데, 단 갔을 때 피해를 안 받아야 좋은 거예요. 갔을 때 피해를 받는다면 안 가는 게 낫죠. 네. 아니, 자리 알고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삘이 그랬어. 삘이 그런 빌드 탈 줄 알았는데. 자, 3렉 맞죠? 자, 3렉 맞죠? 일단 토스는 포토 받고 3렉. 테란은 2barrack 더블일 줄 알았는데 3barrack 더블이네요. 네, 뭐 이러면 뭐 둘 다 그냥 비슷하지. 자, 아까 첫 판에 이겼던 플레이대로 갈 것 같은데요. probe로 그 근처에 없는 거 보고 3렉 올린 것 같아. 예. 그치, 처음에 했던 그 플레이랑 비슷한데 그때보다 테란이 좀 더 할만하죠? 예.
아까보다 빡셀 거야. 이거 대각 테란을 견제로 끝낸다는 거는 요새는 거의 불가능해요. 예전에는 대각도 셔틀 플레이하면 밀렸는데 요즘에는 대각일 때 셔틀을 못 끝낸다 봐야 돼. 진짜. 팀포요. 아, 나 팀포 요새 좀 하는데? 혜진님. 나 요새 팀포 좀 잘하는데? 요새 방송 안 봤구나. 자, 일단 01원 먼저 누르고요. 자, 팩토리 빠르게 올려주고 있고, 아마 레이스 쓸 거예요. 네. 나 아까 팀플 다 이겼는데? 온리 저글링 미션 하다 진 거 빼고는? 그냥 혜진이는 가고 싶어서 어그로 끄는구나. 자, 레이스 근데 4배로까지 가네요. 4배로. 자, 일단 투스타 포트 가지 않을까? 오, 프로토스 투스타. 오, 이거, 야, 바로 캐리어입니다. 와, 4스타 게이트. 와, 이거, 눈치 빨리 못 가면, 이거 터렛 받고 막, 견제 대비하다가 난리 납니다. 타이밍 놓쳐서. 저, 오전부터 8시간 편집하고 있는 거 알바생이 실수로 꺼버려서 다 날라갔다고? 와, 씨. 그 알바생 이뻐요? 예, 일단 그거부터 대답하세요. 그 알바생 이뻐? 자, 일단 테란 시점으로 좀 볼게요. 와, 이거는 남자야? 빠따 들어.
항상 즐겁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빠따 들어, 빠따 들어.
따시야.
아, 우리 또 항상 즐겁게니 또 100개 고맙습니다. 우리 항상 즐겁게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즐겁게님. 고맙습니다. 남잔데 이쁘면 그래도 빠따 들어. 일단 남자면 안 돼. 빠따 들어. 우리 항상 즐겁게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즐겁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캔 어디다 뿌렸죠? 아, 다크한테 뿌렸어요. 자, 알바생이 타이슨이면 괜찮다 해. 자, 근데 이거 뭐야? 탱크 타이밍이라고? 아니, 뭐야? 탱크 타이밍을 잡은 거야, 지금? 어? 뭐지? 아니, 탱크 타이밍을 잡네? 뭐야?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있네, 지금. 아니, 그러면서 터렛에 3turret 받고 여기서, 와, 캐리어 모르거든요, 지금? 스캔 쓰지도 않았는데? 탱크 타이밍 잡고 앉아있네. 아니, 캐리어 못 봤다니까? 이거 절대 이렇게 못 나가요. 상대 견제거나 그러면은 이거 나가는 순간 뒤져. 이렇게 플레이 절대 못해요. 그래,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게임이죠. 예. 근데 그래도 털릴 것 같은데? 테란이? 캐리어 못 봤어요. 아니야, 이거 캐리어인 거 알고 가는 거야. 이거 캐리어 아니면 이렇게 게임할 리가 없어. 캐리어 아니었으면 이렇게 플레이 안 합니다. 절대 안 해요. 수비하지. 지금 보시면 터렛도 안 박죠? 자, 캐리어 벌써 뜨긴 했어요. 봐봐, 터렛 하나도 없잖아. 견제였으면 터렛 박지. 터렛 하나도 안 박고 지금 barrack 다 쉬고 올팩인데? 근데 뭐 저는 뭐 방송 보도 안 보도 크게 연연 안 하는데 그냥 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긴 했네요. 예. 자, 일단은 와, 근데 캐리어 이거 결국 근데 웃긴 거는 어정쩡하게 타이밍 잡다가 더 망했어. 지금 그냥 수비적으로 하면서 발키리 가고 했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지금 막 캐리어전에 타이밍 잡으려 했다가 지금 다크한테 다 썰리고 타이밍 다 뜯기고 캐리어 다 나왔어요. 자, 마콘까지 준비. 아, 이거 근데 이거 캐리어 많이 떴는데? 4캐리어. 다크 또 가죠? 스캔 있나요? 와, 그냥 이거 캐리어 전에 무조건. 와, 이거는 오히려 캐리어 관계 성공했죠, 이렇게 되면. 와, 테란 너무 지금 개손해봤는데? 이게 원래 다크로 스캔으로 밀어내고 여기 터렛 라인 잡을라 했는데 토스가 다크 너무 잘 써줬네. 이제는 타이밍이 없습니다. 이제는 테란이 그냥 터렛 받고 수비해야 돼요. 이제는 공격권이 없어요, 테란이. 와, 캐리어 7캐리어 지금 벌써 corsair 먹고 있어요. 야, 그러면서 옵저버까지 갈걸? 이거 바로 저거 같은데? 뚝배기로 갈 것 같은데? 랜덤 방송 꿀잼이 안녕하세요. 네, 잘해요. 자, 이거 고스트인데? 이거 고스트 골리앗 레이스인데? 지금 급한 대로 막을 수 있는 모든 유닛을 다 뽑고 있는데? 와, 캐리어 한 부대야. 와, 캐리어 한 부대인데 지금 테란이 이거밖에 없어. 와, 캐리어 한 부대 corsair 7기, 투셔틀, 사이드 이제 시야. 와. 자, 이거 락다운 나오지도 못하죠? 이거 버리면 안 되죠? 자, 터렛 3줄. 와, 이거 너무 까다로운데, 이거, 타이밍이. 자, 고스트 락다운도 안 나오고요, 지금. 와. 테란 입장에서 진짜 지옥인데?
와, 와, turret 세 줄 다 날라갔어요. 자, 그래도 marine은 interceptor 제거. marine 01up. 뭐야? 어? 어? 이거 마컨인가요, 설마? 마컨, 아, 이거 마컨 할라 했는데 잡힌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오히려 fake인가? 운 좋네 그랬는데? 못했나? 마컨 업그레이드를 안 했나? 아니, marine 점사했나? 못 봤어. 아, 근데 이씨, 옆포토, 와. 테란 끔찍하다, 이거 옆포토. 자, 탱크 점사. 근데 interceptor 많이 상했어요, 지금. 자, ghost 그래도 쌓였고. 그래도 아까 망한 거 치고는 지금, 그래도 지금 잘 막아주고 있어요. 방금 이 타이밍이 무서웠던 건데. 아, 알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해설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그쵸. 아까 분리했던 거 많이 따라왔죠. ghost 이제 lockdown 다 되고요. turret 다 박혔고, marine 많고, 마컨 못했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마컨 했으면 끝인데, 아, 업적도 다 터지고요. corsair 왜 만들었냐면 웹도 쓸 수 있고, 보통 발키리를 가거든, wraith나. 그래서 뽑은 거예요. 와, 근데 캐리어 개 많아. 자, 그리고 하나 근데 잘한 거는 토스가 캐리어 interceptor만 없어졌지, 지금 체력은 많아요. 오, 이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여기 웹 뿌리면서 들어가면 command 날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lockdown이 개 많아. 이거 조심해야 돼, 토스도. 이게 지금 lockdown이라 이거 함부로 가다가는 command 못 깨는 순간, 자, 웹 나왔죠? 근데 조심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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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컨, 마컨, 들어오세요. 자, 아, 이렇게 되면, 아, 테란 개망했습니다. 아, 이게 테란이 방어하기에 좋은 거지, 공격하기엔 좋은 조합이 아니거든요. 와, 너무 좋은 판단이었다. 들어가서 막 무리하게 lockdown 걸릴 게 아니라, 겉에서 SCV만 딱 뺏어도 튀었네. 아니야, 마컨 당한 거 알아. 지금 봐봐, 다 전진 매치잖아.
아, 이거 팩토리가 너무 없는데요? 입구 보시면, 와, 이거 어떻게 막죠? 핵으로 이거 진짜 다 날리지 않는 이상. 아, Lockdown, lockdown, lockdown. 자, 웹. 락다운. 아, 손 많이 가죠. 이거 캐리어 개 많아요. 아, 이거 핵이라도 쏴야 되는데. 자, 이거 핵이라도 날려야 돼요. 아, 락다운만 걸면 뭐합니까? 빨리. 오, 자, 근데 많이 걸었어요. 자, 이때 핵이 들어가야죠. 아니, 이때 핵이 들어가야지. 이거 의미 없어요. 여기 들어가야지, 핵이. 아, 핵 개발 중인데? 여기 언덕이 딱, 여기서 딱, 띵. 아, 이러면은, 락다운이 의미가 없죠. 아니야, 핵 생각했는데 잡힌 것 같아. 아, 락다운 백날 써봐야 의미 없습니다, 이거. 락다운 쓰면 뭐합니까? 아니, 핵을 써야죠. 핵 언제 됩니까? 아, 요즘에 파시나, 이분? 핵! 아니, 핵을 쏘라고, 뭐하냐. 핵! 어, 쏜다. 어디야? 어디지? 어, 이거 같은데? 어, 너무 아래 쏘는데? 어디다 쐈냐, 핵? 어디야? 어, 잡힌 것 같은데, 캐리어? 아, 핵 쏘는 고스트. 와, 자, 이거. 어, 쐈네, 쐈네. 자, 지금 command 완성. 자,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좀 잡았어? 근데 팩토리 6개야. 와, 이거 답 없다, 이거. 자, 많이 잡긴 했는데 다시 캐리어에다가 arbiter, 그리고 게이트, 팩토리. 팩토리 너무 없는데?
자, 근데 여기는 뚫긴 했어요. 근데 뒤에 라인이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아직 기회 한번 있습니다. 테란. 일꾼 다 버려야죠. 지금 2만원 있잖아. 이거 탱크로 일꾼 다 죽이고 빨리 올인러시 해야 돼. 테란 지금 빨리 이거 SCV 버려야 돼. 2만원 있어. 빨리 버려야 돼. 다 버리고 핵개발 다 하고. 손이 많이 가긴 하지만 지금. 아, SCV 왜 안 버리나요? 지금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 정신없긴 해요. 아, 다크가 또 이 와중에 스캔! 아, 정신 못 차려요, 지금 테란. 자, 아, 이제 슬슬 탱크까지 찍히고요. 자, 캐리어 나왔고, 아비터 지금 만화 모았거든요. 두 방 얼릴 수도 있어요. 자, 돈 너무 많은데 지금 23,000원 있는데. 자, 이제 siege up 눌렀고요. 이제 4탱크 찍히거든요. 다크. 아, 12시도 있어요. 자, 핵개발. 아, 아직도 하고 있어. 미리 준비해놨어야지. 일꾼 버려야죠, 일꾼. 일꾼을 안 버립니다. 야, 근데 이러면 족보가 꼬이는데? 내가 기모치 털었고, 고수 A가 나를 이겼어. 뭐야, 이거 개족보인데? 이제 내가 고수 A도 털면 되네? 그럼 이제 내가 다 턴 거 아니야. 자, 핵. 아, 이거 잡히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이거 졌네요. 네, 웹속에서 핵 쏠 수 있습니다. 아, 시즈 모드 끝났습니다. 인구수 232. 아, 근데 마콘이 진짜 너무 좋은 타이밍에 들어갔다. 마콘이 안 들어갔으면 진짜 이거 역전 나오는 건데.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이거 점사 당하죠. 아, 아, 나 씨. 이러고 내가 얘 테란한테 지면 이상하게 싫은데? 이거 못 이기죠, 이제 테란이? 와, 캐리어, 씨. 와, 탱크. 와, 돈이 28,000원 있어. 야, 그냥 여기다 핵 쏘고 그냥 뒤져라, 그냥. 어? 그럼 멋있을 것 같다. 되지도 않네, 핵 쓰지 말고. 여기다 핵 쏘고 그냥 죽어. 그건 뭐 의미 없죠? 캐리어 잡아도. 아, 탱크 리콜, 쐐기 박습니다. 아, 탱크 리콜, 굴욕의 상징이죠. 나갑니다. 아, 이건 뭐, 대굴욕인데요?